예언이라 함은 그저 물결을 읽어내는 것에 지나지 않죠. 물결은 언제든지 변할 수 있습니다.
그대를 나의 기사로 임명한다.
운명의 주인이여, 이제 그대와 함께 걷겠습니다.
어,
어린 엘프들을 가르치는 일도 꽤 즐거웠죠.
제,
엘프와 인간의 수명은 비슷하고 엘더 엘프는 상대적으로 길지요. 그동안 엘펜하임에 있으면서 저보다 먼저 떠나가는 이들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아마 당신도 그럴지 모르겠습니다만 기적이 일어난다면 좋겠네요. <laughs>
저,
나인과는 자주 이야기를 나누고 있지요. 대부분은 일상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아침에 먹었던 디저트라거나 처음 가봤던 시장의 풍경이라든지.
어,
수백 년간의 경험도 그저 아집으로 남을 때가 있...
선물?
저는 제 인생 전반에 걸친 경험을 통해 남성 쪽에 가까운 정체성을 형성했죠. 사실 아직도 완전히 어떻다라고는 말하기가 어렵군요. 오랜 시간 동안 꽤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
저희,
사실 제일 마탑주라는 자리에 너무 오래 있었지요. 일종의 의무감과 책임감이었지만 이제는 알았습니다. 제가 아니더라도 엘펜하임을 지켜줄 이들이 충분히 많다는 것을. <laughs>
저,
정확한 나이는 <laughs> 글쎄요. 세지 않게 된 지 꽤 오랜 시간이 흘렀군요. <laughs>
먼저,
아, 더위에는 익숙치 않군요. 엘펜하임은 북부였으니까요. 하...
음,
저는 제 인생 전반에 걸친 경험을 통해 남성 쪽에 가까운 정체성을 형성했지요.
헤이,
아발론의 연금술사 린 블레이크라 하셨지요. 엄청난 재능입니다. 연금술은 무언가를 생산하는 학문이 아니라 물질의 변화를 탐구하는 계통의 학문인데 린 양은 그 기본적인 법칙을 조금씩 비틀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는 말이 안 되는 일이죠.
각,
엘프들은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가야 한다. 맞는 말씀입니다.
기나긴 생을 산다는 것은 제게 있어 꽤 큰 축복입니다. 모든 일에는 시간이 필요하고 시간을 들이면 조금씩이지만 천천히 꾸준히 나아갈 수 있지요. 아, 물론 슬픈 일도 많았지만요. 화합과 조화, 제가 항상 바랐던 것입니다. 그래도 이만큼 해왔으면 로드에게 저의 의지를 더해도 되겠죠?
자,
부디 계속해서 나아가십시오. 저는 로드를 믿고 있으니까요. 루실리카는 아주 어린 시절부터 보아왔지요. 말도 제대로 못할 때부터요. 그랬던 아이가 어느새 이렇게 믿음직하게 자라주었는지 대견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세,
정확한 나이는 <laughs> 글쎄요. 세지 않게 된 지 꽤 오랜 시간이 흘렀군요. <laughs>
서,
예전에는 변화를 두려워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순수성을 해칠 거라고 생각했지요. <laughs> 애초에 순수성이란 것을 규명할 수 없는데 말이에요. 누구나 자신을 변화시키면서 살아가니까요.
어,
엘프들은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가야 한다. 맞는 말씀입니다.
자,
예전에는 변화를 두려워했던 적도 있...
요,
엘더 엘프의 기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인류의 갈래 중 하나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수명이 긴 존재가 선민 사상에 물든다면 그것만큼 위험한 일도 없겠지요. 실제로 그런 이도 있었고요. 그저 종의 특성일 뿐인데.
먼저,
아발론과 엘펜하임의 교류가 다시 이어져서 정말 다행입니다. 선대 로드와의 인연은 가볍지 않았으니까요.
해,
아, 나인에게 했었던 이야기 말씀이시군요. 정체성이라. 염색체나 생물학적으로만 따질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의 성향이나 경험을 통해 굳어지는 일종의 정신적 관념이 아닐까 싶네요.
자,
아, 나인에게 했었던 가끔 제 생일도 잊어버리곤 하죠.
세,
매우 오랜 시간을 살아가다 보면 그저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하루에 지나지 않는다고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래도 고맙게 꼬박꼬박 챙겨주는 사람들이 있어서 대부분은 웃으면서 보낸 것 같군요. <laughs>
자,
부디 계속해서 나아가십시오. 저는 로드를 믿고 있으니까요.
팔,
아, 제 유전 정보가 그런 식으로 활용될 줄은 몰랐는데. 아, 생각할수록 난감한 일이죠.
로드의 미래는 도무지 읽을 수 없습니다. 제 능력 밖의 일인 듯합니다. 미하엘 경은 엘펜하임에서 복무한 적이 있다고 했지요. 그렇게 훌륭한 레인저가 엘펜하임을 지켰다는 것은 아주 감사한 일입니다. 아, 아발론의 연금술사 린 블레...
웬만큼 팔,
아발론과 엘펜하임의 교류가 다시 이어져서 정말 다행입니다. 선대 로드와의 인연은 아발론의 연금술사, 제가 그 아이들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어, 웬,
전 항상 생각합니다. 서... 음. 엘펜하임에서는 보통 마탑주로 불렸기 때문에 제 나이에 대한 생각을 비교적 하지 않았는데, 그 프람님께서 자꾸 저를 할아버지라고 하시는 게 익숙하지는 않네요. 살아온 날이 길긴 한데 아,
어,
제가 그 아이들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전 항상 생각합니다. 성장 과정 중에 겪어보지 못했던 평범한 일상을 먼저 선물하고 싶군요.
음,
정확한 나이는 <laughs> 글쎄요.
웬,
엘프들은 더 넓은 세계로 나...
더
아, 이 복장 말씀입니까? 엘더 엘프의 전통 복식입니다. 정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군요. 은근히 편안하죠. 혹시 관심이 있으신가요?
각.
로드의 미래는 도무지 읽을 수 없습니다. 제 능력 밖의 일인 듯합니다.